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즉시로입니다. 즉시로인데 사울이 경험했던 즉시로여서 사울의 즉시로라고 했습니다. 이 사울이라는 사람이 다메섹 가다 예수 만난 이야기, 그래서 그의 삶이 바뀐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이 다메섹에 가려고 했던 이유 먼저 기억해 두는 게 이 사람의 변화가 얼마나 극단적이었는지 알 좋은 재료가 될 겁니다. 9장 1절 말씀이요. 2절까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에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가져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따르는 사람을 만나면 남녀를 막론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아멘. 마가가 기록하기를 사도 바울, 아니 이전에 사울은 어떤 사람이냐면 예수 믿는 사람들에 대하여 위협과 살기가 등등한 사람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정말 얼굴에서, 그 표정에서, 그 시선에서, 그의 말에서 사람을 잡아먹을 듯한 그런 기운이 풀풀 풍기는 사람이었던 겁니다. 사도 바울은 평생 공부한 사람이었습니다. 책상 물림이었던 거예요. 말씀을 연구하고 묵상하고 그것들을 가르칠 것으로 연습하고 준비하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특심했던 이 사람이 계속해서 생각하면서 묵상하면서 얻어냈던 결론이 뭐냐면, 지금 세상을 어지럽게 하는 예수라는 이단과 그를 따르는 사람들의 문제를 어떻게든 해결해야 돼. 근데 막상 앞으로 나갈 생각은 별로 없었어요. 다행히도 예수가 죽었고 예수가 죽고 난 뒤에는 이 문제는 이제 잠잠해질 거라고 생각을 했으나 생각과 달랐던 거죠. 그러다가 기회가 왔습니다. 스데반의 죽음을 현장에서 확인할 수 있었고, 이 스데반의 죽음을 옆에서 지켜보던 이 불법적인 죽음, 재판이 다 끝나지도 않았는데 함부로 죽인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스데반의 죽음은 살인자와 그리고 그 살인에 대한 피해자의 이야기라고 지난주 수요일 날 우리가 말씀을 나눴었거든요. 그 옆에 서서 너희들이 저지른 살인에 대해서 책임은 내가 지겠다 한 것이 사울이었습니다.
그 겉옷을 맡으면서 지금 벌어진 일에 대한 책임은 내가 지겠고 혹시 공의회에 설명해야 될 일이 있다면 내가 하겠다 하고 그 일을 맡은 겁니다. 그랬던 사람이 이 스데반의 일이 끝나고 나서도 예수 믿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끝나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흩어 뿌려진 사람들이 흩어 뿌려진 곳에서 여전히 예수 믿는 믿음을 전파하는 일들이 계속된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이제 더 이상 내가 그동안 하던 일, 고고하고 우아하게 학문으로 하나님을 공부하고 구약성경을 더 깊이 있게 묵상하는 일은 더 이상 내가 해야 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사명을 발견한 겁니다. 그냥 스데반 한 사람 죽인 것으로 끝날 일이 아니라 그 피비린내 나는 일이 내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한 거예요. 공회를 찾아가서 내가 이 일의 끝을 지겠습니다. 다메섹 가장 멀리부터 시작해서 남쪽으로 흩어 내려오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 싸그리 몰아다가 제가 다 잡아오겠습니다. 회당에 보내는 공문을 써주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그랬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는 사도 바울은 애초에 공부하는 사람 학자였으나 지금은 전사가 된 거예요. 자기가 믿는 믿음을 지켜내기 위해서 그 한 몸 불사를, 자기 인생을 불사를 각오가 된 사람, 전사로 바뀌어진 겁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을 만나 뵙고 알게 됐어요. 내 길이 잘못됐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다메섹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죠. 물었습니다. 누구십니까? 그랬더니 예수님 그 소리가 뭐라 그러시냐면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러십니다. 틀림이 없이 나타난 현상과 이 압도적인 영광은 그가 알던 하나님이 아니면 나타내 보일 수 없는 건데, 그가 공부하고 연구하고 사모하던 그 하나님의 영광이 아니면 지금 내가 거꾸러진 것, 홀연히 나타낸 그 빛을, 나타난 그 빛을 설명할 수가 없는데, 이건 하나님이셔야 되는데 그 하나님이실 수밖에 없는 그곳에서 나는 소리는 뭐라 그러냐 하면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러는, 그 인생이 통째로 잘못되었다는 걸 알게 된 겁니다. 말씀이 9장 5절에서 이걸로 끝나지 않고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그랬던 그 소리가 한 가지를 더 말씀해 주셔요. 너는 일어나 시내로 들어가라. 네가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그 얘기를 듣고 시력을 잃어버린 다음에 시내로 사람들의 이끌림을 받아서 들어간 것. 근데 며칠 그러고 있는 중에 아나니아가라는 사람이 찾아온 거예요. 근데 그 아나니아가 이 사울을 향하여 뭐라고 부르냐면 형제 사울아. 이해할 수 없는 호칭입니다. 사울이 여기 왜 왔다고요? 아나니아 잡아가려고 온 거예요. 할 수만 있으면 이 믿음 있는 다메섹에 사는 사람들 중에 제일 믿음 있는 사람 아나니아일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의 이해할 수 없는 명령에 그저 순종할 수 있는 아나니아가 다메섹에서 제일 믿음 좋은 사람이었을 거고 하나님이 일시키기에 제일 편한 사람이었을 거 아닙니까? 사울의 목표가 아나니아였을 거고 아나니아의 멱살을 잡아 끌고 갈 거였고 두 사람의 관계는 원수지간이어야 할 텐데 그 아나니아가 사울을 찾아와서 하는 말이 형제 사울아 하고 부른 거예요. 그리고는 예수님께서 그 하나님의 영광을 입고 나를 찾아왔던 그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똑같은 일이 벌어진 겁니다. 9장 18절과 19절 상반절, B가 아니라 A인데요. 상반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즉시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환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때 그 빛을 본 거, 내가 너무 열정에 들어차 있다가 환상을 본 거 아니겠냐? 나는 예수님을 본 것 같은데 옆에 사람은 못 봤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 생각과 옆에 사람의 생각이 달라요. 나는 소수고 옆에 사람들은 숫자가 여럿이야. 근데 여럿이 하는 얘기와 내가 하는 얘기가 틀려요. 그럼 누구 얘기가 맞을까요? 여럿이 한 얘기가 맞겠죠. 같은 장소에 있었고 같은 소리를 들었다니까. 하나님의 환상이 어두운 중에, 눈이 보이지 않는 중에 하나님의 환상을 보았지만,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찾아올 거라는 환상을 보기는 했으나, 여러분, 환상은 환상일 뿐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닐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라고 우겨댈 수 있지 않겠어요? 근데 아나니아라는 사람이 형제 사울아 그러면서 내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하는 중에 눈에서 뭔가 떨어지는 걸 느낀 겁니다. 보이지 않던 것이 다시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이제는 아무리 우긴다 그래도 아니라고 말 못하게 된.
여러분, 가끔씩 그런 순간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다가 예배 중이든 혹은 성경을 읽든 기도하던 중이든 혹은 바람 부는 바람을 맞던 어느 순간이든 간에 갑자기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마음을 두드리는 그런 순간들이 찾아오잖아요. 근데 시간이 좀 지나면, 그 흥분과 그 감격적인 시간이 지나면 과연 그게 진짜였나 하는 의심들이 같이 들어오지 않아요? 그 감격이 계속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면 그게 과연 그랬는지 꿈인지 생신지, 그때 내가 감동했던 대로 감동을 해주셨던 대로 할 건지 말 건지 흐릿해지는 순간이 오기 마련이거든요. 그 감격적인 순간에는 내 생명이라도 드릴 것 같은 그런 감동이 있었으나 그것이 조금씩 감하여지는 경험들은 매번 하거든요. 근데 사울이 특별했던 게 이렇게 세례를 받고 눈이 다시 보이기 시작하고 음식을 먹고 강건해지니까 사울이 즉시로, 애초에 사울의 손에는 회당에 가지고 갈 공문이 들려 있잖아요. 회당에서 말할 수 있는 권리, 회당에 강제력을 행사할 수 있는 권리, 그 합법적인 권리가 그 손에 공문으로 대제사장의 도장이 찍힌 공문으로 쥐어져 있잖아요. 회당에 가서 자리를 마련하는 것, 회당에 가서 말할 기회를 얻는 건 이미 사도 바울의 권리 같은 거예요. 여기서 말합니다. 즉시로 말해요. 무슨 말을 하냐 하면 이 말을 한 겁니다. 20절에 같이요. 시작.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여러분, 이게 진짜라면 사도 바울은 어떤 사람이 되냐 하면 하나님의 아들을 죽이는 사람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말을 하면서 사도 바울이 얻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아니, 얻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다 정도 아니라 그가 평생 동안 쌓아왔던 것들이 다 무너지는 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기가 말한 거예요. 나는 살인자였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을 죽일 때 나는 불법한 사람이었고 그들에게 장담했던 것들이 다 잘못된 거였고 그러므로 스데반의 피는 내 책임입니다 라고 지금 고백하는 중인 거예요. 내가 계획했던 것, 내가 꿈꿨던 것, 내가 바랐던 것 전부 다 하나님을 패역하게 대한 거였고 하나님의 거스르는 자요, 패역한 자요, 마땅히 진멸당해야 마땅한 자가 스스로 그것을 증언한 게 된 겁니다.
뭐 엄청난 변화가 생긴 거잖아요. 뭐 이랬으면 이게 내가 하려고 하는 것, 내가 뭔가 유익을 얻기 위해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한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했으면 그 뒷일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거죠. 하나님이 챙겨주실 거고, 하나님께서 더해 주실 거고, 형통하게 하실 거고, 길을 만들어 주실 거고, 잘 되게 해 주실 거고, 이삭이 얻었던 것처럼 100배를 얻게 해 주실 거고. 여러분, 착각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그간 살아왔던 삶, 그간 걸어왔던 길이 그냥 없어지겠어요? 스데반을 죽일 때 예수님이 그 삶의 현장에 함께 같은 공간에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 공간에서 예수님을 향하여 이를 갈고 분통 터져하고 하던 그 시간들이 그냥 없어져요? 예수를 주라 고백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품었던 그 잔인한 생각들, 계획들 그냥 없어지나요? 스데반이 져야 될 십자가가 얼마나 클까요? 사울이 어떤 사람인지 아나니아도 알았고, 그 회당에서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말하는 그 설교를 듣고 있는 회당의 청중들도 사울에 대해서 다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뭔가 믿음으로 위대한 결정을 했다고 해서 그로부터 내 삶의 길은 굽어진 길이 곧아지거나 웅덩이가 메워지거나 삶의 고난이 없어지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그동안 저질러 왔던 거, 그동안 품었던 악한 것들이 여전히 남아서 우리의 발걸음을 붙잡을 거예요. 우리가 감당해야 될 짐들, 감당해야 될 과오들이 결코 그냥 없어지지 않고 내 바지가랑이를 붙잡아서 네 삶의 길은 거기가 아니다, 여기 그냥 있어라 할 겁니다. 사도 바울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이 은혜를 받은 게 아니에요. 와, 저렇게까지 말하니까 저가 말한 예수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가 보다. 아멘. 안 그랬다고요. 이 사도 바울의 특별한 설교를 들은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21절이요. 시작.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멸하려던 자가 아니냐. 여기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도 바울의 이 사울의 이 즉시로는 이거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되어집니다. 유지되어지는데 그 유지되어지고 10년이 지나도록 이 사울을 향한 평가는 한결같이 이거였어요. 저 사람은 예수 믿는 사람들, 하나님의 교회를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 평생 그거 못 벗습니다. 그거 감당하면서 살아간 삶이었던. 여러분, 우리가 저질러 왔던 게 그냥 없어진다고요? 안 없어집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하실 수 있지만 세상은 우리가 저질렀던 과오들을 또렷하게 기억해서 그 기억을 가지고 우리를 다시 예전으로 돌리려고 할 겁니다. 우리의 바지가랑이를 붙잡고 믿음을 향해 걷는 그 위대한 걸음이 힘이 없어지도록, 믿음을 향한 그 아름다운 걸음을 지저분하게 만들려고 온갖 시도를 다 할 겁니다. 재료는 딴 데서 온 게 아니에요. 그동안 내가 거슬러 걸었던 걸음들, 잘못 살았던 기억들을 이용해서 너 같은 게 무슨 예수 믿느냐, 너 따위가 무슨 자격이 있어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말하느냐고 우리 바지가랑이를 붙잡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예수님은 용서한다고 말씀하셨지만 세상은 그렇게 봐주지 않을 거거든요. 우리에게 피해자가 되었던 사람들이 그 마음속에 품었던 원한들을 쉽게 잊어버리지 못할 겁니다. 어떻게 할까요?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냐면, 아, 역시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기에는 자질이 모자라나 보다, 그렇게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22절 말씀입니다. 같이요. 시작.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계속 그 길 가는. 여러분, 뾰족한 방법이 있을까요? 주의 용서를 받은 걸로 만족할 줄 알아야 되는 겁니다. 나와 함께 있었던 사람들, 내 악행으로 피해를 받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수준으로 갑자기 올라서서 그들도 예수님처럼 나를 용서해 주기를 기대하는 거 너무 과하지 않아요? 그 사람들은 우리를 용서하지 않을 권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우리를 용서하지 않는 건 우리의 불평의 이유, 실망의 이유가 되지 않아요. 내가 져야 될 십자가인 겁니다. 예수님이 지어준 게 아니라 내가 그동안 만들어 온 거예요. 피해갈 방법 따위 없습니다. 잘못된 방향으로 걸어갔던 만큼 돌아오는 수밖에 없어요. 다만 기대할 수 있는 것은 그 돌아오는 길을 혼자 오지는 않아도 돼요. 방향을 바꾸면 그곳에 예수님 기다리셨다가 그 버겁고 힘든 걸음을 함께 걸어주실 겁니다.
우리를 용서해 주신 예수님은 내 손 잡아주실 거고 그 버거운 걸음을 응원해 주시는, 그동안 살았던 삶을 잘했다고 칭찬해 주시지는 않아요. 그러나 다시 살기 시작한 그 걸음을 응원해 주실 겁니다. 사도 바울이 즉시로 삶을 바꿨습니다. 준비 기간을 <laughs> 가지지 않았어요. 바로 바꾸는 거예요. 바로. 얼마나 잘할 거냐, 그거는 그 다음 얘기고, 이제 우리가 만들어갈 즉시로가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사도 바울처럼 세상을 바꾸거나 역사를 바꿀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정말 감사하게도 우리가 역사를 바꾸지 않아도 돼요. 온 세상이 하나님을 등지고 반대 방향으로 가던 그 역사를 바꾼 사람이 사울이니까 그가 감당해야 될 짐은 그만큼 컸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정도는 아니야. 스데반이 죽을 때 가편 투표한 사람도 아니고 옷을 맡아준 적도 없어요. 정말 감사하게도 그런 적은 없어. 다만 우리가 바꿔야 될 악한 습관들은 여전히 남아있어서 그것을 감당할 텐데, 그것을 감당할 때 좀 기다려봐, 내가 준비가 되는 대로 해볼게, 아니라고요. 지금 당장 시작하는. 그러니까 거대하고 위대한 일은 아니어도 되지만 성경책을 펼치는 일을 지금 시작하는, 기도할 시간을 구분하는 일을 지금 시작하는, 역사를 바꿀 건 아니니까 내 한 몸 바꾸는 것부터 시작하는 것, 사소하지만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전에 하지 않던 걸 칭찬해 주시진 못하지만, 그렇게 하진 않으시겠지만 돌아선 나를 응원해 주실 거고 그 길을 혼자 걷지는 않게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즉시로 했구나, 이 사람 진짜 대단하네, 여기서 끝나면 바보 같은 사람입니다. 그게 아니라 사도 바울이 즉시로 뭔가를 했던 것처럼 우리도 내가 할 수 있는 즉시로 뭘까 여쭤보고, 혹시 그게 기도를 시작하는 거면 기도하는 시간을 구분하기 시작하고, 혹시 말씀을 좀 더 진지하게 읽어보는 것이라면 성경을 펼쳐서 묵상하기 시작하고, 혹시 그게 옆에 사람들에게 좀 좋은 말 해주기, 격려해주기, 손 내밀어주기, 화해를 먼저 시도하기, 저와 화평을 이루기 위해서 이것저것 좀 시도하기, 이런 정도라면 그 일을 지금 당장 시도하는 겁니다. 지금 당장 시작해보는. 그렇게 시작한 걸음에 이삭이 경험했던 100배의 열매가 맺힐 수 있습니다. 어쩌록 저와 여러분들이 이 사도행전 읽으면서 뭔가 교리를 배우지는 않아요. 그렇게까지 요구하지는 않아요. 다만 구체적인 삶의 변화가 좀 나타났습니다.
횡단보도를 건널 때 빨간 신호 때 건너지 않는 걸 시작하는, 이 얘기 할 때마다 매번 등장하는 친구가 있어요. 언젠가 이 본문 가지고 설교하다가 그랬거든요. 초록불일 때 횡단보도 건너자. 근데 그 설교하고 다음 주 이게 월요일이 된 거예요. 새벽 예배 오려고 자매 둘이 같이 사는데 자매 둘이 새벽 예배 오려고 이제 아침에 일어난 거예요. 교회 차가 이렇게 운행하는데 횡단보도를 건너서 그 차를 타야 돼요. 교회 차를 타야 되는데 나오다가 횡단보도를 건너고 나서 알았어요. 열쇠를 안 가져온 거예요. 근데 차가 곧 와. 동생이 건너편에 있으니까 횡단보도 빨간 신호 건너가면 안 돼. 안 건너기로 했거든, 어제. 그래서 동생한테 열쇠를 던져! 여러분, 새벽에 어두운데 그 맨홀에 빠지면 그거 어떡할 거야? 그런 불편함을 감수하는 거예요. 뭔가 시작해보는 거예요. 거창하지 않아도 돼요. 친절하게 말하기, 기도를 시작하고 성경을 펼치기, 뭔가 하나 해보는 거예요. 사도행전을 읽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삶의 변화가 구체적이고 실제적인 변화가 사소하지만 우리의 거룩을 향한 걸음에 정말 의미 있는 시작이 나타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